여러분, 제가 그 뭐야 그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을 해볼게요. 예, 제 컴퓨터 일단 제가 그거요. 잠깐만요. 비번 땡땡땡 예? 땡땡땡땡 알겠죠? 활용합니다. 구 배틀그라운드. 잠깐만요. 저 이거 인증번호만 받아올게요. 엄마, 거기 인증번호 왔어? 여러분, 구팔일공팔이래요. 구팔 일공일팔 구팔. 엄마, 구팔 뭐라고? 일이공팔. 여러분, 이거 배틀그라운드 따라하지 마세요. 어차피 이거 인증번호 다 다르거든요. 예, 맞습니다. 소통의 여지가 필요합니다. 아니 근데 요즘 트랄랄레오 트랄랄라 이거 이거 있거든요. 이게 근데 겁나게 재밌어요. 겁나게 브르르 빠타핌도 있고. 아니 이거 너무 재밌잖아요. 아니 아니 근데 더 웃긴 거 뭔 줄 아세요? 아니 근데 트로피 트로파 릴릴리 릴라 아무튼 이거 이거 있거든요. 근데 외우기 아니 애들이 이거 뭐라는 줄 알아요? 이걸 따 이걸 또 외워요. 그래서 제가 뭐라는 줄 알아요? 그걸 외워서 뭐 하냐, 공부나 그렇게 해라 이러거든요. 그러면 애들이 저한테 뭐라는 줄 알아요? 너는 공부 잘해 이러면 저는 할 말이 없죠. 예. 잘하지도 않고 못하지도 않는 딱 중간인 현우. 아무튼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저 이거 여름이라서 이거 반바지입니다. 반바지.
예, 반바지 있습니다. 반바지입니다. 플레이 예, S I W T 일일이팔 이거 접니다. 이거 만나면 많이 인사 부탁드리고요. 저는 헤드셋을 꼈습니다. 헤드셋 헤드셋 오씨 헤드셋을 꼈습니다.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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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. 제 타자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햄버거 햄버거 에? 트로피 트로피 알랄랄랄랄. 예, 아 잠깐만. 이것도 설마 영어 안 되나? 아 지금 시간이 늦어갖고 한국어가 또 안 되네. 아니 저기요, 예상 시간이 오 초, 오 초라고 됐거든요. 근데 지금 오십육 초가 됐습니다. 예? 이게 맞나요? 예? 에? 네! 잠깐만요. Customize. 일단, 일단 상을 하고, 아니 이거 어두운 거 하고, 어두운 거 하고. 와, 저 너무 너무 귀여운 거 아닙니까? 싸 아우 시끄러워. 잠깐 빼겠습니다. 아니 씨, 일 분 삼십구 초 뭔데? 아니 근데 저 옛날에는 만화책을 좋아했거든요. 근데 요즘은 좀 소설책을 좋아해요. 소설책. 완전 글 만든 책. 잠깐만요. 오씨. 아니 잠깐만, 이 분 이거 삼십 초 뭔데? 뼈다귀 좀 먹을게요. 뼈다귀. 아니 제가 초보 유튜버인데 그래도 아니 미리 많이 필요하지만 그래도 벌써 구독자 이백 명이 됐다는 걸 너무 감사하고 존중드립니다. 아니 존중이란다. 감사드립니다. 두 시간.
아, 이분도 오프라인 돼버렸네. 아깝다. 시작하겠습니다. 어떻습니까? Hi hi. 아, hi hi. 마이크 되시는 분? 머쓱. 사원님, 저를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승리. 제가 혜연님을 너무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따라해봤어요. 네, 이 번님 마이크 안 되고, 삼 번님 마이크 안 되고, 아, 게임이 집중을 못하겠네. 이거 영상 때문에 핸드폰을 들고 있어서. 이 번님, 삼 번님. 잠깐만요. 게임 집중 좀.